조은석 내란 특검에 체포된 황교안 전 총리, 지금 미친 개와 싸우고 있다. 내란 자체가 없었다. 주장. 황교안 전 국무총리 겸 전 미래통합당 당대표가 11월 12일 조은석 내란 특검에 의해 자택에서 체포됐습니다. 그동안 조은석 내란 특검팀은 황교안 전 총리를 내란 선전 선동 혐의로 특검에 소환해 수사를 하려고 했습니다. 그러나 황교안 전 총리는 조은석 내란 특검의 세 차례에 걸친 소환을 모두 거부해왔습니다. 이에 조은석 특검팀은 하루 전인 11월 11일 법원으로부터 체포영장을 발부받아 11월 12일 오전 6시 55분부터 집행에 들어갔습니다. 이날도 황교안 전 총리는 자택의 문을 걸어 잠근 채 조은석 내란 특검팀의 체포영장 집행을 거부했습니다. 그러나 조은석 내란 특검팀은 황교안 전 총리 자택의 문을 강제로 열고 집 안으로 들어가 황교안 전 총리를 체포했습니다. 체포된 황교안 전 총리는 조은석 내란 특검팀의 이날 오전 11시쯤 인치 장소인 서울 서초구 서울고검 청사로 압송됐습니다. 황교안 전 총리를 서울고검으로 압송해온 조은석 내란 특검팀은 곧바로 조사에 들어갔습니다. 한편 황교안 전 총리는 이날 특검의 조사를 받으러 서울고검 청사로 들어가면서 기자들과 만났습니다. 이 자리에서 황교안 전 총리는 미리 준비해온 입장문을 꺼내 읽었습니다. 이 입장문에서 황교안 전 총리는 동네에 미친개가 날뛰면 막아야 한다 고 주장했습니다. 이어서 저는 지금 미친 개와 싸우고 있다. 제가 싸우는 상대는 특검이 아니다. 검찰도 아니다. 라고 말했습니다. 그리고 저는 반민주 독재 정권과 싸우고 있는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. 또 황교안 전 총리는 제가 내란 공범이라 하는데 공범이 되려면 본범이 있어야 한다 고 말했습니다. 이어서 그런데 내란죄가 있기는 있었는가? 아무리 봐도 내란 자체가 없었다 고 주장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한국정치TV는 국내 최초로 탄생한 중립적, 객관적, 과학적, 불편부당한 독립정치 미디어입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알림, 자발적인 후원은 채널의 제작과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.